자, 새로 산 중고로 산 플스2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3, 4일 됐나? 3, 4일 된 것 같은데, 듀얼쇼크 2 이거랑 메모리랑 그냥 듀얼쇼크 2랑 이렇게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 AV가 제 다른 TV 안 돼서 이것도 제 할머니 집에 안 쓰는 거 갖고 와서 이렇게 연결했는데, 좀 화질이 안 좋고 약간 단순한데 게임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재밌는 것 같아요. 근데 듀얼쇼크가 한번 이게 너무 끈적거려서 한번 심하게 이게 버튼을 누르면서 닦아가지고 한번 안 되다가 이제 되는데, 뭐 그건 말고는 문제는 없네요. 그리고 지금 해본 게임이 요겁니다. 이게 레트로 게임샵에서 구매한 그란투리스모 4 프롤로그 1판. 요거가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제가 괜찮다고 해서 사지 마시고, 이 화질을 보시면은 240p도 안 되는, 240 픽셀도 안 되는 화질인 것 같은데, 이게 뭐 나는 이렇게 레트로 감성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은 하는 거지만, 그 화질이 너무 싫다 이러면은 사시면 안 돼요, 이거. 그래도 돈 좀 드니까. 근데 이거 4,000원 주고 샀어요. 4,000원 주고 샀고, 뭐 재밌네요. 네.